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아니, 나는 남편이지만 가끔 깜짝깜짝 놀래거든.
<laughs> 왜 이렇게 잘해 내가? <laughs> 하나, 둘, 셋. Hallo, guten Tag. 독일에서 온 사만다예요.
외국인인데 한국어를 왜 이렇게 잘해?
잘하지.
<laughs> 다른 언어도 할 수 있나?
<laughs> 할 수 있지. 저는 4개 국어 할 수 있습니다. 프랑스어, 독일어, 영어, 한국어. 저는 한국말로 얘기할 수 있고 I can also speak English et je parle français aussi. Und Deutsch kann ich auch.
그 중에서 제일 어려운 거랑 제일 쉬운 거 있나?
제일 어려운 건 아마 독일어? 독일 문법이 많이 힘들어서.
아니, 그러면 4개 국어 하면 어때? 머릿속이 좀 복잡하지 않나?
가끔 복잡하고 가끔 까먹어요. 남편이 당연히 영어를 잘하니까 제가 한국말로 얘기하다가 한국말 까먹으면 그냥 영어로 하면 되잖아요. 근데 갑자기 둘 다 까먹으면 그러면 힘들어요. 뭔가 여동생이랑 얘기할 때는 프랑스어, 독일어, 영어 세 개 다 할 수 있으니까 그 셋 중에 두 개 <laughs>
어, 안 돼, 안 돼.
<laughs>
유튜브 찍는 거란 말이야.
죄송합니다. <laughs> 그 세 가지 언어 중에 두 개 까먹으면 그러면 하나로 얘기하면 되잖아요. 언어 하나밖에 할 수 있는 사람이랑 얘기할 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.
음.
머릿속에 좀 복잡해서.
그럼 처음에 한국어 배우기 시작한 이유가 뭐야?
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많이 심심했거든요. 유튜브를 보면서 방탄소년단의 영상이 나왔거든요. 그 피땀 눈물 그거 <laughs> 너무 좋았어요. 방탄소년단 영상 계속 보다가 이 언어는 뭐지? 이 언어는 너무 예쁜데 나도 배우고 싶다. 딱 그때는 유튜브 알고리즘 저한테 How to learn 한글 이런 영상을 저한테 떴으니까 제가 그거를 보고 20분 안에 한글을 배웠고 너무 재밌었으니까 그때부터 대학교 한국학 전공해보고 싶었어요.
억양도 좀 있는 사람도 많고 많이 틀리는 사람도 많은데 쌤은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아니, 나는 남편이지만 가끔 깜짝깜짝 놀래거든.
<laughs> 왜 이렇게 잘해 내가?
아이, 한국 여잔가 이렇게 싶을 때도 있고.
<laughs> 넷플릭스 보면서 드라마 같은 거 보면서 자막 있잖아요. 따라해야 돼요. 쉐도잉이라고 하는데 따라하는 거예요. 주인공이 니 뭐 하는 거야? 하면은 그러면 나도 이거를 보면서 니 뭐 하는 거야? 따라하는 거예요.
와, 너무 잘한다.
똑같은 억양에. <laughs> 네, 그렇게 하면서 억양이랑 발음 잘 배웠어요.
외국인들 입장에서 한국어를 배울 때 어려운 점이 있나?
어려운 점은 많아. 리을 발음 너무 힘들어요. 왜냐하면 한글 배울 때는 뭐 아는 아 사운드고 비읍은 B 사운드고 이렇게 배우는데 리을은 R이랑 L이랑 섞여 있는 발음. 근데 그건 무슨 말이야? L인가 R인가 그 중간에 없어. <laughs> 특히 독일 사람들이 사랑해 그거는 조금 힘들고 사랑해라고 하고 뭐 내 아빠 이름 말고 내 아빠 이름이라고 해요. R 발음 생각하니까. 아, 그리고 한국에서는 좀 이상한 표현이 많아요. <laughs> 제가 첫 시험 때 약국 연기 했었는데 어떻게 오셨어요? 저한테 물어봤는데 버스 타고 왔어요 <laughs> 하고 떨어졌어요. <laughs>
그럼 뭐라고 해야 돼?
뭐 머리 아파서 왔어요. 뭐 이런 식으로. <laughs> 어떻게 왔지? 뭐 버스 타고 왔지. 뭐 그거는 it's logic. <laughs>
아, 근데 이거 외국인들 입장에서 진짜 헷갈리겠다.
그런 거는 조금 헷갈리죠. 서류 같은 거 있을 때 뭐 출입국 관리사무소 뭐 이런 데 갔을 때는 다 한자로 적혀 있잖아요. 본 적. 본 적이 뭐지? 나 본 적? 본 적은 맞는데 고양이도 본 적 있고 뭐 남자도 본 적 있고. <laughs> 근데 뭐 본 적은 내 고향이지 원래.
고향이야, 고향.
근데 나도 그거를 볼 때 처음에는 좀 헷갈렸지. <laughs>
네, 오늘은 이렇게 독일에서 온 한국어를 엄청 엄청 잘하시는 사만다 한번 인터뷰 해봤고요. <laughs> 아, 너무 잘했다, 쌤.
<laughs>
<laughs> 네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.
안녕.